야, 올라갈라 해.
이곳에 바깥 출입을 금했던 양반과 안주인들을 위한 공간이 있습니다.
어? 이 층이 있네요?
이 층이라요, 사람. 전에는 여기서 여름으로 놀아. 여자들이. 이거 많이 닦아놓고 여기서 많이 놀았어, 나도.
당시만 해도 드물었던 이 층 가옥, 바깥 출입이 힘든 여성들을 위한 배려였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논도 베이고, 그러니까 아, 지금은 뭐를 숨었는갑다. 아, 지금은 나락이 얼마큼 컸는갑다. 지금은 나락을 비는갑다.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철갈 것을 알아요.
어렵게만 느껴졌던 그 시간, 계절을 확인하던 그 시절을 회상해 봅니다. 숱한 질곡의 세월을 견뎌온 운조루. 그런데 어떻게 옛 모습을 이렇게 보존할 수 있었을까요?
어, 이거 뭐지? 할머님!
예.
이거는 뭐예요?
아, 그 쌀통인데요.
딱 보아도 오래돼 보이는 쌀통.
많아야지. 그러면 한두 사람이 다 퍼가풀어. 타인, 능해, 타인들이 능해 가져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굶어 죽지 말고 모두 연명해 나가라고.
오.
전에는 굶어 죽은 사람 셌어요. 배고파서 부항 난 사람도 셌고.
누구든 퍼갈 수 있는 쌀통과 밥 짓는 냄새 퍼져나가지 않도록 만든 낮은 굴뚝은 어려운 이웃을 배려한 운조루 주인의 마음. 그 마음이 고마워 환란 때마다 운조루를 지켜준 것은 이웃들이었습니다.
하고.
여기가 할머님 방이에요?
예, 이건 내 방. 내가 어지러 놓고 살아.
방안 곳곳에는 예전에 쓰던 것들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얼른 오세요.
아, 저희도 밥 먹어요?
예, 같이 먹어요. 요즘 사람은 밥을 조금씩 먹어서 조금밖에 안 남았네요.
이게 조금이에요?
조금이지, 한 그릇 아니지.
<laughs> 이렇게 많은데요?
뭐 이만한.
<laughs>
일상생활의 많은 것이 달라졌지만 종부라는 자부심과 기품만큼은 여전히 변치 않았습니다.
할머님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종부님 같으시네요.
응. 그렇게 항상 한 번만 입고 살았지 옛날에. 계속으로.
다른 옷 입으면 안 돼요?
예, 우리 아버님께서 따로는 못 입게요.
오랜 세월 영화를 이어간다는 건 아무나 누릴 수 없는 복일 겁니다.
여기가 명당은 명당이네요, 진짜.
예.
어, 그렇게 환난 중에도 큰 벽이 없고.
얘가 그만 낙지라 하기도 하고 금금올리라 하기도 하고 그러네요. 금금올리라고 한 것은 왜 그러냐 하면 집서 따듬을 때에 돌거북이가 나왔어요.
돌거북이요?
이 돌거북이.
지금도 있어요?
어, 도란 당이 불곱단께 몇 차례 도둑놈이 오더니 나중에는 띠강도가 와갖고 어, 싹 다 가져갔어.
어. 어.
손발 다 묶어놓고는 손발 펴갖고는 여기를 펴갖고 이거 혈관줄이 터졌는가 방으로 피가 한나요. 근데 낮에 본께로 이제 간 뒤에 한참 있다가 본께로 피 무시여 그냥.
한없이 슬픈 날도 더없이 좋은 날도 이곳 운조루에서 할머니의 모든 시간이 흘렀습니다. 할머니가 지켜온 운조루, 이곳의 이름이 알려지며 찾는 이들이 늘어났습니다.
오늘은 여기 오시는 분들 많네요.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손님이 많이 오시고 오늘은 공연까지 온대.
예. 공연이요?
예, 그러다가 손님이 많이 오신대요.
오랜만에 운조루에 불을 밝힙니다.
그저 활활하고 호박에 말뚝 박고 길가는 과객양과 재울 뜯게 본들었다. 뻐끔이 부쩍 울렁거려 뒷두 꼴꼴 기둥 끌어가져
고택에서 듣는 한밤의 동편소리.
간다 어디 내려 북소리나는 대평성을 내려.
여느 공연장에서는 느낄 수 없는 옛 정취와 감동.
아, 전에 예, 조상님 덕이라.
뭐가요?
아, 판소리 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놀고 즐거, 즐겁게 있다가 간게 기분도 좋고.
음, 그게 조사님 덕이에요?
그렇죠 뭐.
덕을 베풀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믿음. 그 믿음이 운조루를 명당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오선익이라는 명당이 있어. 오십구 대 재상지지라고 비기에 나와 있어요.